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 서현도 전문가입니다. 오늘 같이 볼 종목은 삼성 에스디아이입니다. 어, 오늘 시장 굉장히 힘들었죠? 예, 굉장히 힘들었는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오늘 어떤 움직임을 보여줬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 전에 역시나 이슈 체크해봐야겠죠? 우리 최윤호 삼성 에스디아이 사장님께서 귀국을 했습니다. 어, 이재용 부회장님이랑 같이 유럽 가셨었죠. 유럽 가서 뭐 헝가리 찍고 독일 찍고 그 다음에 귀국을 했다고 하는데 출장 성과 주목이라고 타이틀이 달려 있습니다. 제가 늘 삼성 에스디아이 이야기 할 때마다 말씀드린 어떠한 이런 이 회사의 의지, 액션, 예, 우리가 어떠어떠한 좀 공격적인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은, 어, 점유율이나, 어, 매출을 위해서 이러이러한 노력을 하고 있다. 그런 성과, 예, 그런 것들을 좀 최대한으로 보여줘야 지금의 삼성 에스디아이가 조금 더, 어, 제대로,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않, 않을 수 있을까, 이런 말씀을 계속 드렸는데, 어, 어떤 이야기가 완, 그 오고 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이재용 부회장과 함께 비엠더블유 회장 회동을 했다고 합니다. 박학규 삼성전자 사장은 큰일 하셨다. 어, 큰일 하셨다는 거 보니까 뭔가 성과가 있긴 한가 봅니다. 예, 내용 좀 잠깐만 보면은 어, 최 사장의 출장 성과에 관심이 집중됐다. 저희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, 예, 주목을 했었죠. 그리고 부다페스트를 걸쳐서 독일 뮌헨의 올리버 집세 비엠더블유 회장이랑 회동을 했고, 배터리 관련 삼성 에스디아이 인사들을 비롯해 박학규 삼성전자 사장도 동석했다고 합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일단은 저희가 중요한 거는 그래서 가서 뭘 했냐, 어떠한 부분에서 좀 가시적인 성과가 있었냐, 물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아직까지 구체적인 코멘트를 해주진 않고 있습니다. 근데, 어, 수고하셨다, 큰일 하셨다라고 언급한 걸 보면은, 예, 뭔가를 했겠죠. 그리고 굵직한 사업 성과를 거둔 것을 암시하는 발언으로 예상된다. 최근에 또 엠앤에이 이슈 관련해가지고 계속 이 삼성 엠앤에이 뭐 급등하는 종목도 나오고, 그리고 뭐 외국계 기업들도 이름이 여러 차례 오고 내리고, 결국 삼성 엠앤에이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직까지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, 어떠한 부분에서 어떠한 이야기가 오고 갔는지는, 예, 알 수 없죠. 출장 관련해서는 아직까지는 드릴 얘기가 없다고 합니다. 긍정도 부정도 않았다. 예. 근데 만약에 이 부분에서 어떠한 가시적인 성과가 없다 하면은 좀 실망적인, 실망 섞인 그런 주가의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습니다만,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
예, 근데 어, 차트를 봤을 때는 오늘 시장 대비했을 때 굉장히 좀 견조한 흐름을 보여줬다. 오늘 시장의 대부분 종목들이 이 금요일 이 나-, 이 미국 시장이 굉장히 박살이 났죠. 예, 막판에 급락이 나오면서 씨피아이 관련해가지고 물가지수도 예상치를 상회하는 수준으로 발표가 됐고, 그리고 이에 따라서 결국 이 추가 금리 인상을 영 점 칠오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, 예, 이런 이야기들이 뉴스가 지금 거의 도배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, 우리나라 역시 오늘 그 부분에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가지고 양시장 모두 예, 거의 패닉에 가까운 시장이 진행이 됐습니다. 예, 근데 이 대부분의 종목들이 시-, 오늘 아침에 시가부터 그냥 밀렸죠. 예, 시가를 그냥 갭으로 밀거나 아니면은 시가부터 약세가 바로 나온 다음에 음봉이 쭉 나오는, 예, 그러한 형태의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데, 삼성SDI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오늘, 어, 시가가 약하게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위로 움직이는 그 주가의 흐름을 보여줬다. 이 얘기는 추가적인 이 하락, 단기적으로 이 시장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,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시가는 약하게 시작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이후에 이 시장이 막 오늘 굉장히 밑으로 투매도 많이 나오고 했는데 그러한 영향을 받지 않았다. 예, 꽤나 견조한 흐름을, 꽤나라고 하긴 좀 그렇죠. 예, 다른 종목들에 비하면은 엄청나게 견조한 흐름을 보여줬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수급 상황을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기관 쪽에서 예, 매수를 많이 해줬습니다. 외국인은 일부 매도를 했지만 개인도 매도를 해줬기 때문에 주가에 막 그렇게 큰 영향을 많이 주지 못한 것 같고요. 어, 투신, 연기금, 사모펀드, 기타 법인 이런 식으로 매수가 됐고, 금투랑 보험은 매도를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어, 현재 중요한 이 외국인은 오늘은 예, 매도를 했습니다. 예, 매도를 했고 다만 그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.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하방으로 미는 데는 그렇게 큰 영향이 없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. 전날 외국인이 매수를 했고 최근 이 사 거래일, 예, 물론 이날은 급락이 나온 날이기 때문에 논외로 하고 그 이후에 최근 사 거래일 동안, 어, 외국인의 매도가 막 그렇게 많이 나온 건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사고 반납하고 사고, 근데 오늘 다 그거를 반납하지 않았다. 그리고 오늘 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은 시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, 외국인들의 매도가 많이 나오지 않았다는 것은 조금이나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측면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. 일단 제가 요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많이 드렸는데, 어, 결국 이 구간에서 버텨주는 것이 첫 번째겠, 첫 번째겠죠. 당연히 첫 번째 버텨준다. 그리고 양봉으로 이 구간을 아예, 예, 채워줘야 된다. 그래야 이 추가적인 상승이나 반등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진다 했고, 사실 오늘 뭐 주가의 움직임 자체는 이거에 대해서 크게 의미를 부여하기는 좀 힘듭니다. 예, 시장 자체가 밀리기도 했고 박살이 나기도 했고, 그리고 시장으로 돈이 많이 이렇게 뭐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자금들이 많이 이동을 한다거나 그런 시장은 아니었기 때문에 어, 오늘의 뭐 차트적인 분석이나 수급 분석에 있어서 그렇게 크게 의미를 부여할 만한 거는 없을 것 같고, 다만 이 아까 저희가 같이 본 그러한 뉴스, 예, 뉴스 플러스 뉴스 안에서 뭔가를 좀 기대할 만한, 예, 기대할 만한 내용들을 내포하고 있다는 거. 예, 사실 저희가 가장 많이 기다린 거는 이러한 부분들이잖아요. 뭐 실적도 괜찮고, 그렇다고 물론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점유율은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만, 그렇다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예 경쟁력이 없는 회사는 아니지만 좀 소극적인 그러한 회사의 태도, 그리고 뭐 투자에 관한 전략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의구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 외국계 리포트나 우리나라 뭐 주식 참여하시는 분들한테서도 그러한 좀 부정적인 이 부정적인 view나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었, 많이 나왔었죠. 예, 많이 나왔었는데 그런 것들을 결국에는 해소만 해준다고 하면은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을 충분히 줄 수 있다. 결국 주가가 반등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부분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. 이거에 대해서 제가 강조를 많이 했었는데 오늘 이 뉴스와 맞물려 가지고 주가도 좀 나름 견조하게 버텨줬다. 뭐 다른 뭐 카카오니 네이버니 뭐, 뭐 성장주는 물론이고 뭐 삼전이 대형주들 전부 다 현대차니 다 해가지고 주가가 굉장히 크게 밀렸기 때문에 어 오늘 하루에 그냥 흐름만 놓고 본다면은 제가 그때 이 다른 경쟁사들이랑 상대평가하면서 이 다른 주가들은 올랐는데 삼성 에스디아이는 떨어졌기 때문에 더 안 좋을 수 있다, 이런 부분 말씀드렸지만 오늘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삼성 에스디아이의 움직임은 어 상대평가로 한다고 하면은 조금은 예, 플러스로 줄 수 있다. 다만 저는 그러한 이 유럽 출장을 가가지고 어떠한 결과물들, 그런 것들이 좀 가시적으로 나와준다면은 더 지금보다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시장 굉장히 힘든 시장이었는데 어, 고생 많으셨고 어, 삼성 에스디아이 뿐만이 아니라 이 다른 종목들도 많이 보유하고 계신 투자자분들이 많을 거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들 상태를 보고 뭐 삼성 에스디아이를 본다면 조금이나마 위안이 덜 빠졌으니까 위안이 되셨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거나 지금 시장 흐름이 굉장히 안 좋다. 그리고 하방 압력도 지속적으로 좀 작용이 되고 있고, 네, 하루빨리 뭐 에프오엠씨나 뭐 이 우크라이나 뭐 러시아 관련해서도 그런 것들이 지금 시장을 짓누르는 다 하나하나의 이유들이기 때문에 어, 시장이 좀 빨리 개선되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이버에 허브경제TV 검색하시면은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. 홈페이지 들어오셔가지고 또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는 방법 그림으로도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카카오톡 아이디 에이치이알비 이공일구로 친구 추가하신 다음에 문의 주시면은 뭐 삼성 에스디아이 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에 관한 뭐 아니면 다른 이벤트나 뭐 무료 추천 종목들도 다 친절하게 어, 문의 답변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주주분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, 어, 나름 오늘 잘 버텼으니까 좋은 뉴스가 들리길 기대하면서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